안녕하세요, 카앤홈에어입니다. 오늘은 리모컨의 배터리가 방전됐을 때 차 시동 거는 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리모컨에 배터리가 없으면 아무리 버튼을 눌러도 차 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그럴 때는 현재 이제 차종은 K7이고요. 이제 어떤 자동차든 요즘에 스마트키 보시면 여기 버튼이 있어요. 이걸 누르시면 이렇게 열쇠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손잡이를 당겨주시고 여기 밑에 홈이 있어요. 여기를 누르신 상태에서 얘를 제껴주시면 이렇게 쉽게 빠져요. 그리고 문을 엽니다. 그러면 배터리가 없기 때문에 아무리 눌러도 인식을 할 수 없다고 나와요. 이때는 이 키를 여기 스마트 키 있는데 그냥 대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배터리가 없으셔도 시동을 거실. 이제 배터리 없이 시동 거시는 방법을 보여드렸고요. 이번에는 배터리 교체하는 법을 설명드릴게요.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마트에 가시면 한 1,000원 정도에 굉장히 저렴하게 팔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셔서 아까 마찬가지로 이 버튼을 누르고 키를 빼주세요. 그러면 여기 가운데 홈이 보이실 거예요. 이 홈에 키를 넣고 옆으로 돌려주시면 이렇게 쉽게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배터리 보이시죠? 이 기존에 있던 배터리를 빼주시고 새로 사온 배터리를 이렇게 껴주시면 교체가 끝나게 됩니다. 누구나 쉽게 한 1, 2분 정도만 투자하시면 배터리 교체하실 수 있으니까요. 굳이 사업소 가지 마시고 이 영상을 보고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